이번 주인공은 롤 최초의 사무라이 야스오입니다. 사무라이, 방랑자, 개쩌는 성우, 삼박자가 결합되어 보기만 해도 괄약근에 힘 풀리는 준내 멋진 캐릭터죠. 그리고 여기 야스오 삼십칠 게임의 승률 사십삼 퍼센트, 평점 일 점 이구의 아이언 투 야스오 장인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서울역에 가면 오다가다 마주치는 불황자같이 생긴 이 새끼가 바로 그 야스오입니다. 예, 맞습니다. 팀원들 다 위치 잡고 인베방어하는데 긴장감 없이 웹툰 보고 있는 이 새끼가 이번 주인공입니다. 겨우 들어온 걸베이. 오랜만에 싸움으로 온몸이 근질근질한지 가만히 있질 못합니다. 아, 준내 평화롭게 싸우는 이 새끼들. 보다 못한 미니언들이 박진감 넘치는 싸움을 보여줍니다. 어? 씨발, 저희가요? 아니 뭐 까라면 까야죠. 미니언들의 싸움을 보고 피 끓는 두 청춘이 맞붙습니다. 애새끼들 싸움 마냥 주거니 받거니 원터치 맞다이 치다가 쫄리는 새끼가 튀는 게 기본입니다.
하, 빡세네.
이 파란 금붕어 대가리는 팔다리로 유족보행한다고 지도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게 틀림없습니다. 지능은 금붕어 수준인데 말이죠. 뭐?
깜짝이야.
점멸은 써야 맞을 거리에서 야스오 Q 찌르는 거 보고 살짝 쪼는 거 보니 금붕어 대가리가 확실하군요. 계획이라도 있는지 신난 파란붕어 대가리. 이때를 기다렸다 거렁뱅이 녀석 과감하게 딜교 이더블유큐로 패시브 뺐으니 싸비득입니다. 방금 패시브 빼던 맛이 달달했는지 집에 가는 걸 포기하는데 뭔가 굉장히 초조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또 한 번 시도하는 금붕어 대가리. 이 말도 안 되는 아이언식 딜교가 썩 마음에 들어 보입니다.
그래, 이 맛이야.
갈듯 말듯 집에 가려 하다가 집에 가기로 한 것을 까먹기라도 한 듯 계속 개딸피로 귀환 취소를 반복합니다. 결국 참다 못한 야스오의 다이브. 사실은 가장 강한 씨씨기 딸피 유혹이었을지도 모르는 상황. 이런 붕어 대가리. 갑작스레 나타난 트롤에 쫓겨 달아나지만 점멸로 가볍게 위기를 넘깁니다. 누구를 맞이하길래 이렇게 웅장하게. 아이씨, 피즈의 발걸음이 무지 가벼워 보이는데 아이언특 집 타이밍에 집에 안 가고 밥 타이밍에 밥 안 먹어서 엄마에게 뒤지게 혼나죠.
점심시간이네!
어림도 없는 공격.
사고다!
맛깔나게 먹는 거 보소. 아끼던 생선이 상어에 먹히는 걸 보더니 전두엽과 해마피질의 팔꿈치 전기찌림 마냥 자극되어 편도체가 공포에 벌벌 떨고 있는 게 틀림없어 보이는 피즈. 급하게 에스오에스 외쳐봅니다.
도움.
에스오에스를 들은 트롤 긴급 출동.
거기 말고.
바라는 거 개많네.
여기.
아무것도 모르는 듯한 야스오 무사히 촉발동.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뭐지?
뭐 갈 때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
살려줘. 열심히 타워 깎는 붕어대가리. 이처럼 신나 보이는 건 처음입니다. 만족스러운 모습이군요. 갑작스레 위기를 느낀 야스오가 뭔가 시도합니다.
꺼져!
애쉬가 과감한 추격을 합니다. 애쉬의 정확한 조준, 한국인의 양궁 실력을 보여줍니다. 썩 괜찮은 무빙을 보여주는데 너무 깝친 나머지 브랜드의 스턴을 맞고 죽을 수도 있는 상황. 멀리서 부활도구가 나타나 백정에게 를 시전합니다. 백정이 뒤지자 레드팀 불꽃도구가 도망가는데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붕어대가리가 개딸피 애쉬를 보며 기회를 노립니다. 레오나에게 들켜 도망가는데 괜히 쫓아가던 애쉬가 카이사에게 저격당하고 뒤집니다. 개판이네 그냥. 이어서 돌아온 피즈의 아이언식 딜교. 야스오 장인에게 가소롭게 느껴지는데 피즈의 공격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아도 응당 아이언이라면 죽기 전에 바람장막을 사용하는 것을 놓치면 안됩니다. 피즈를 막지 못하면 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무렵 드디어 사교성 찐따 야스오가 친구를 고용해 피즈를 조지기로 합니다. 분위기가 쎄함을 감지한 피즈.
거기서 뭐함?
야 뜨네.
돈으로 고용한 친구들답게 호흡이 일도 안 맞습니다. 살짝 쫄았는지 일부러 빗맞추는 레오나, 친구 믿고 한번 깝쳐보는 야스오, 피즈의 찐친 불꽃도구가 합류하고 상황 끝 정리됩니다. top에서는 티모애쉬가 아트록스에게 대항 중인데 명예를 아는 사무라이라면 팀이 죽는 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맞서 싸우는 법. 그 와중에 미니언 이 킬을 달성하고 마지막 대포까지 먹는 것에 성공합니다. 뜬금없는 우주검사까지 나타나 투표에 힘을 싣고 항복 지지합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게임. 정신 못 차리고 또 한번 웹툰 보느라 정신없습니다. 눈 준내 킹받네. 어휴, 꼭 이런 새끼들이 있어요. 빨랑 가서 돈이나 벌 것이지 잠수 타서 매상에 도움이 안 된다니까요. 다급한 발걸음. 잠수 타는 야스오와 근접해서 싸우는 럭스의 자강두천 싸움. 난생 처음 보는 일 레비타 점화. 개같이 두들겨 맞고 킬딸충의 전멸 공격으로 사망합니다. 대체 무슨 웹툰을 보는지 궁금할 지경. 일 레비타 점화를 맛보고 럭스가 만만한 야스오입니다. 차분하게 안 받을 거 다 쳐맞고 킬각을 노리는 야스오. 끝까지 침착하게 컨트롤을 해주며 뒤집니다. 정글에서는 가위녀가 레드를 먹고 있는데 혹시 모를 때를 대비해 미리 와드를 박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킨드레드가 나타나 레드를 포기하고 댕댕이와 쌈 싸먹을 때를 대비해 위치를 잡는데 안 보이는 척하는 거 킹받네. 그러나 작전대로 댕댕이와 가위녀에게 공격을 당하는데 영 점 오 인분 하는 케일이 와서 도와줍니다. 킨드레드의 힘으로 가위녀 컷. 그러나 상황은 일 대일 맞교환 상황. 댕댕이는 레드와 패시브 덕에 거의 체력 회복을 다한 상태. 가만두고 볼 리 없는 킨드레드. 이게 바로 정글 차이. 한편 미드에서는 럭스와 야스오가 대치 중입니다. 미니언한테 오지게 쳐맞고 포션 빨아주고 이 차 대전 진행. 속박만 맞추면 손이 저절로 저멀어가는 럭스. 체력적으로는 럭스가 앞서는 상황이므로 야스오가 더욱더 주의해야 하는데 아랑곳 않고 침착하게 다 맞아줍니다. 잠시 숨 한번 돌려주고 재집중. 럭스의 속박을 맞아준 후 바람장막으로 후속타를 더 맞아주고 마지막 평타까지 맞아줍니다. 정글에서는 한 번 더 가위녀와 킨드레드가 맞붙습니다. 야스오의 늦은 합류. 체력도 없어서 그냥 빼면 되는데 굳이 거기에 끼쳐 들어갑니다. 어케 살았니. 그 와중에 개빡친 가위녀 탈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허접해 보이는 럭스에게 지는 게 더 빡치는 야스오에게 그런 건 알바 아닌 듯 보입니다. 비등비등한 상태로 언제 킬이 날지 모르는 상황. 혹시 모를 와드를 박아주고 신중을 기하는데 옆길로 기어들어오는 킨드레드. 결국 잡힘과 동시에 서렌을 쳐 게임이 끝이 납니다. 이상 과학챔장인 아이언투 유저를 만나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